네, 현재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모래먼지 섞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비가 강하지는 않지만 벼락과 우박을 동반해서 요란스러운 곳이 있고요. 차츰 남쪽 지역으로도 비구름이 들어갈 텐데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이거나 그보다 적겠습니다. 이 비의 강도가 강하지 않아서 먼지 해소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주의 초미세먼지 농도 육십팔, 홍성이 칠십사, 서울 양천구가 육십 마이크로그램 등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수도권과 충남, 호남과 제주를 중심으로는 매우 나쁨 단계까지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 오늘 밤 비가 그친 뒤로는 찬바람이 강해져서요. 밤사이에 먼지가 차츰 해소되겠지만 내일 아침 반짝 추워지겠습니다. 서울의 최저기온 영하 일 도, 철원이 영하 육 도에 체감온도는 이보다 낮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십 도, 광주가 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보다 크게 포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